팔월 이십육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어제 이어서 시편 육십칠 편 육 절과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육 절과 칠 절을 읽어보시겠습니다. 땅이 그 소산을 내었도다. 하나님 곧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칠 절 말씀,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니 땅의 모든 끝이 하나님을 경외하리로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을 선교의 결과는 축복으로 이어진다 라고 지어보았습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 육 절과 칠 절은 선교의 결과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선교의 결과는 다른 민족이 주님을 경외하게 된다면, 다른 사람이 나를 통해서 이렇게 주님을 믿게 된다면, 선교하는 자, 선교를 복음을 전파하는 그 사람이 하나님부터 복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내가 이웃에게 주님의 복음을 전하며 이웃에게 사랑을 전하며 하나님의 도를 전하며 선교를 한다면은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육 절에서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여기에서 우리, 우리는 선교하는 자신을 의미합니다. 선교를 하는 자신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땅이 그 소산을 내었도다. 앞에 말씀에 땅이 육 절에서 땅이 그 소산을 내었도다 라는 의미는 선교하는, 선교하는 자 자신에게 임할 영적인 축복을 지금 상징합니다. 하나님께서 내려주실 영적인 축복을 지금 상징하고 있습니다. 땅이 그 소산을 내었도다. 그 뒤에 하나님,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복을 주시리로다. 확신하고 있습니다. 엔아이브이 성경, 영어 성경을 보시면 육 절 앞부분에 then, then이라는 단어가 붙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한글로 해석을 한다면 그러면은 이 됩니다. 다시 말하면 다윗처럼 불신자를 향하여 열심을 다하여 열정을 가지며 선교에 힘을 쏟는다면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 절에서 주의 도를 땅 위에 그 주의 구원을 만방 중에 알리소서. 띈 다윗의 간절한 소원입니다. 그리고 오 절에서 하나님이여 민족들로 주를 찬송케 하시며 모든 민족으로 주를 찬송케 하소서. 지금 다윗은 나 자신, 자기 자신의 구원받고 하나님부터 축복받은 그걸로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만의 것으로 간직하는 것이 아니라 구원의 은혜를 많은 사람들에게 함께 나누기를 지금 간절하게 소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주를 향해서, 주의 복음을 향해서, 선교를 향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며 선교를 하는 이 다윗의 마음, 이런 마음이 우리들 마음이 되어야 합니다. 이렇게 열정을 다하며 선교를 열심히 한다면은, 그러면은 이 뜻입니다. Then the land will yield its harvest, and God, our God, will bless us. 육 절 말씀에 then, 이렇게 한다면은, 다윗처럼 이렇게 선교를 열정적으로 한다면은 땅이 그 소산을 내었도다. 하나님 곧 우리 하나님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하나님, 우리 하나님이 곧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선교를 열심히 하는 자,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임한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남에게, 다른 사람에게 베푸는 것이 자신에게 복을 가져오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오 절에서 말하기를 주 예수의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 할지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우리는 사람들에게, 이웃에게 선교를 열심히 해야 됩니다. 복음을 열정을 가지며 전해야 합니다. 선교를 열심히 하는 자에게 받는 복, 그건 어떤 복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부터 축복이 임한다는 것입니다. 복이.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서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너희는, 우리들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구원받은 백성인 나를, 나에게 지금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선교를 하지 않는 것은 큰 죄를 범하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에 불복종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보통 죄가 아닙니다. 우리는 이것을 알아야만 합니다. 말씀은 말씀이 좋고 그냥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아, 이 말씀은 다른 사람한테 말씀하시는 거지 나한테 해당되는 말이 아니다. 이렇게 하는 복음을 전파하는 사람은 따로 있다. 이거 아닙니다. 전도부만이 하나의 전도 교회에서 전도부가 하는 것이지 나하고는 상관이 없다. 그것이 아닙니다. 구원받은 백성인 내가 해야 되는, 내가. 나는 구원받은 백성이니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나는 알고 있다. 하나님의 능력도 알고 하나님 말씀도 알고 사랑하며 주, 주님의 교회도 사랑하며 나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지금 몸이 아파서 꼼짝하지 못한다. 그러한 게으름도 하나님께서 용서하지 않으십니다. 내가 내 자신이 숨, 숨이 붙어있는 한 주를 위해서 내가 어떻게 할까?
이 땅에 우리 주님을 모르며 그냥 그냥 살아가는 불신자를 향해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뜨거운 마음이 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마음속에 주를 향한 뜨거운 마음이 없다면은, 불신자를 향해서 복음을 전파하려는 그 뜨거운 마음이 없다면은 영적으로 벌써 병들었다는 겁니다. 기도해야 됩니다. 박윤진 목사, 저 박윤진 저는 오늘 새벽에 세 시 반 일어나서 왜 여기까지 왔으면 앉아서 이렇게 운전해서 와서 커피를 한 잔 사서 이렇게 와서 말씀을 여러분에게 전하는 겁니까? 주님께서 인도하신 겁니다. 말씀을 전하라고, 복음을 전하라고. 뜨거운 마음으로 사랑하는 여러분, 저 마음이 뜨거운 마음이 없다면은 이렇게 앉아서 새벽에 일어나서 세수하고 이렇게 커피를 살고 이렇게 드라이브해서 여기까지 와서 말씀을 전하지 못합니다. 제가 힘이 없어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 목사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구원받은 백성이란, 백성이라면은, 그리스도인이라면은 내가 이 숨이 붙어있는 한 이 땅에서 두 발 디디고 걷고 있는 이상 내가 어떻게 주를 위해서 내가 달려갈까? 주님께서 나의 생명이 언제까지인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걸 안다면 그건 잘못된 겁니다. 일 년가 일 년이 될지 십 년이 될지 이십 년이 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어떤 분은 그럽니다. 내가 몸이 아픈 거기에만 집중합니다. 집중. 내가 아파서, 내가 힘들어서, 내가 바빠서 나중에 일 좀 다 해놓고 내가 선교하리라. 그는 거짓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구원받은 백성이라면 주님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복종해야 합니다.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라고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명령하셨습니다. 전파하라. 여기 말씀 보시면은 내가 전파하다가 몸이 아프면은 잠깐 멈추라 이런 말씀이 없습니다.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강력하게 명령을 하신 겁니다. 내가 몸이 아프든 일이 바쁘든 어떤 상황이 있더라도 내가 왜 이 땅에 두 발 디디고 살고 있는가 우리가 알아야만 합니다.
주를 향해서 달려갈 때 내 마음속에, 내 심령에, 내 속사람에 우울증도 사라집니다. 주를 향해서 달려갈 때 하나님께서 축복하신다고 약속하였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그냥, 그냥 살아가다가 지옥불에 빠질 사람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들을 향해서 달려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선교하지 않는 교회가 가끔 있습니다. 그러한 교회는 큰 죄를 범하는 교회입니다. 어떤 교회는 제가 한 방문해봤는데, 해보았지만은 이 주보를 보면 나와 있습니다. 주보에 선교하는 것이 없습니다. 이거는 가짜, 가짜입니다. 그리고 선교하지 않는 성도, 복음을 전파하지 않는 성도, 가짜입니다. 큰 죄를 범하고 있다는 걸 알아야만 합니다. 내가 몸이 아프고 내가 힘들고 바쁘고 내가 지쳐있을 때, 내가 지금 어렵고 고난 속에 당해 있을 때 거기만 붙잡지 마시고, 주님, 내가 주님께서 달려가겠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이 명령에 온 천하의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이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이렇게 열심을 다해서 달려가실 때, 어떤 상황이라도 달려갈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속에 있는 병마도 물리쳐 주시고 형편도 살려주십니다. 열심히 복음을 전파하다가 내가 몸이 아프면 손에 얹고, 주님, 내가 몸이 아프면 안 됩니다. 고쳐 주시옵소서. 이러한 믿음으로 나갈 때 치료되는, 치료가 되는 역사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아주 오래전에, 아주 오래전에 전도사, 전도사 되기 전 십사 때입니다. 제가 어떤 참 어려, 어려운 상태가 뭐 있었습니다. 그런데 열심히 전도하고 어떤 침례교회에 제가 가지고 그래서 열심히 친, 전도하고 정말 열심히 전도했습니다. 영혼을 향해서.
아침부터 밤까지 전도하고 찾아가고. 그런데 하다 보니 제가 어떤 고민이 있던 이 모든 상태가 어느 날 갑자기 사라졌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러한 역사함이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시편 육십칠 편 육 절 칠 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선교하는 자에게 영적인 축복은 물론이고 이루 짐작할 수 없는, 상상할 수 없는 복이 내려진다고 하셨습니다. 말씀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 선교를 열심히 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축복으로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우리가 선교를 하고 복음을 전파하고 주님의 도를 전하고 사랑을 전할 때 꼭 함께 하는 것이 있습니다. 물질입니다. 물질이 함께 했을, 해야 합니다. 내가 있는 걸 털어서 어려운 자가 있는데, 정말 넘어지는 사람이 있는데, 진짜 앞뒤가 꽉 막힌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을 찾아가서 입술로만 이렇게 이야기한다면 그 사람은 노는 것밖에 안 됩니다. 먹여서 일으켜 세워줘야 합니다. 물질이 함께 나가야 합니다. 사랑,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께서 물질적으로 충분하시다면, 풍족하시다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근데 그걸 혼자 가지고 계시지 말기 바랍니다. 나누시기 바랍니다. 나누시기. 여러분이 섬기시는 주님의 교회 선교헌금을 많이 들으시기 바랍니다. 왜 가지고 이렇게 가지고 뭉치고 계십니까? 여러분이 드리는, 바치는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 축복이 임하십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영적인 축복이 임하심과 동시에 엄청난 복이 내려진다고 지금 말씀하였습니다. 땅이 그 소산을 내어두다. 선교를 열정적으로 한다면은, 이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을 하신다면은 땅이 그 소산을 내어두다. 영적인 축복을 임한다는 겁니다. 축복이. 그리고 하나님, 곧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축복을, 복을 주시리로다. 확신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몸이 아프십니까? 어떤, 어떤 약을 쓰더라도 잘 낫지 않는 질병이 몸에 들어와 있습니까? 여기에 몰두하지 마시고 한번 아, 영혼군을 향해서 내가 뛰어가리라. 내가 선교하리라. 물질과 함께 선교하리라. 열심을 항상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느 날 갑자기 여러분의 아프신 그 질병이 깜짝같이 사라지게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그리고 영적인 축복이 임하십니다. 우울증, 우울증이 걸려서 지금 어떻게 할지 모르겠습니까? 내가 죽으리라 이런 결단을 하십니까? 극단적인 생각하십니까? 영적으로 병들었다는 겁니다. 그냥 하루하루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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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갑니까? 너무 심심하십니까? 그 시간은 하나님께서 언제까지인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그 시간이 당신을 위해서 주어진 허락하는, 허락하는 그 시간이 언제까지인지 아무도 모릅니다. 시간을 아끼시기 바랍니다. 일 분 남았던, 한 시간 남았던, 하루 남았던, 일주일 남았던, 일 년 남았던 그 시간까지 내가 몸이 아프든 어떻, 어떻든 간에 내가 주를 향해서 어떻게 하면 복음을 전하고 어떻게 하면 선교하리까? 주님, 나에게 지혜를 주십시오. 뛰어나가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의 형편도 부하게 해주시고 영적인 축복과 동시에 병마도 고쳐주십니다. 거기에 얽매이고 내가 힘들다, 내가 죽겠다 얘기만 얽매이면 사탄 마귀가 너무 좋아합니다. 제가 조금 전에 간증 드리지 않았습니까? 오, 아주 오래전에 집사 때 베델 침례교란 교회, 주님의 교회입니다. 거기에 제가 집사로서 열심을 다해서 전도부장으로 있을 때 열심히 일해서 정말 전도 목사님이 시켜서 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때는 제가 스스로 열심을 다해서 달려갔습니다. 너무나 너무나 전도를 많이 하고 영혼을 향해서 달려가다 보니 다리가 아플 정도입니다. 제가 저 자신이.
돈을 틀어서 음식도 사 먹이고 교회 헌금할 때도 십, 십, 십일조가 아니라 십, 십분의 십, 십의 삼 조, 십의 오 조, 그리고 성경도 열심히 하고 열심히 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저를 영적으로 축복을 주셨고 목사로 세우셨고 여러분에게 복음을 지금 전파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땅은 잠깐입니다. 영적인 눈을 뜨시기 바랍니다. 잠깐입니다. 어떤 상황이라도 주를 향해서 달, 주를 향해서 달려가시기 바랍니다. 선교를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뭘 그렇게 아끼십니까? 뭘 그렇게 몸을 아끼시고 뭘 물질을 아끼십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시편 육십칠 편 말씀에서 선교를 열정적으로 열심을 다해서 내 몸 아끼지 않고 달려갔을 때 하나님께서 당신의 삶에 영적인 축복과 동시에, 축복과 동시에 엄청난 복이 내려짐을 우리가 믿어야 합니다. 이러한 우리들의 삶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합니다. 내일 새벽기도에 다시 뵙겠습니다.